예, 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비트코인 달러, 코인베이스 일봉 차트고요. 예, 먼저 오늘 영상 좀 오랜만에 업로드 하는 것 같은데, 예, 어, 대략 뭐 팔 일 정도 됐네요. 예, 영상 자주 못 올려드려가지고 좀 죄송하고요. 예, 오늘 같은 경우도, 음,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을 좀 업로드 하려고 했었는데, 예, 밤에 좀 업로드 하기 힘들어서 아예 오늘, 예, 자고 일찍 일어나서, 예, 아침에 업로드를, 예, 하게 됐습니다. 예, 먼저, 음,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예, 요거죠. 요거 원화 차트, 요거 업비트 일봉 차트고요. 예, 계엄 선포에 의해서, 예, 순간적으로, 예, 원화 차트에서만 급락이 발생하면서 역, 역 프리미엄이 심하게 발생했었던, 예, 요런 상황이 어제 있었죠. 예, 요거 이제, 음, 사실 이렇게, 어, 우리나라에서만, 예, 그런 어떤 이벤트가 발생을 해서 급락을 한다, 이런 경우에는 역프리미엄이 심하게 발생을 하는데, 이때는 당연히도, 예, 당연히도 우리나라에만, 어, 문제가 발생을 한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 어, 시간이 지나면 복구가 된다. 예, 복구가 된다. 그리고, 예, 이런, 만약에 뭐 계엄 선포가, 음, 결국에는 뭐 금방 해제가 되면서, 예, 안정이 됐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으로 간다 라고 하더라도, 예, 그때는 이제 원화 가치가 떡락하는 거기 때문에, 예, 환율이 급등하면서 원화 가치가 떡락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예, 원화를 들고 있는 것보다, 예, 달러라던가 아니면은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게 훨씬 유리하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던져서 물량을 던져서, 어, 이렇게 급락하는, 급락시키는 이런 거는 사실 굉장히 좀, 음, 이성적이지 않은 행동이죠. 예, 이거 맞는 행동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그리고, 예, 당연히도, 음, 당연히도 근데 사람들은, 음, 공포심에, 공포심에 이제 패닉셀을 하는 건데, 예, 패닉셀을 하는 건데, 이때, 이럴 때는 당연히 이거는 주워야 된다. 주워야 된다. 예, 그래서 제가 뭐, 음, 카페에는 제가 글을 올렸었죠. 이때, 이때가 십이월 사일, 어, 밤 열두 시 오 분, 예, 계엄 선포된 지 뭐 얼마 안 됐을 때인데, 예, 저는 뭐, 이 던지는 사람들 뭐냐, 이거 당연히 주워야 된다. 예, 저는 바, 어, 바로 주, 어, 반토막 난 거 보고 깜짝 놀랐지만, 예, 주우려고 했더니 거래소 서버 뻗어서 바로는 못 줍고 어느 정도 복구된 다음에 풀매수했다. 예, 요렇게 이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 음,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상황에서는 절대, 예, 패닉셀을 하면 안 된다. 예, 오히려 매수의 기회다. 예, 요거, 예, 역프리미엄이 심하게 발생할 때, 이럴 때는 죽는 거다. 예, 이거 사실 꽁으로 먹는 거거든요, 이런 거는. 예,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음, 들고 있었던 코인들은 팔진 않았어요. 이게 어디까지 뭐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들고 있는 코인들은 팔질 않고 가지고 있었던, 어, 보유하고 있었던 현금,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으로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가지고, 어, 풀매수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야, 여 밑에서 못하고 어느 정도 복구된 다음에, 어, 복구된 다음에도 서버가 좀 복구된 다음에도 보니까 역프리미엄이 대략 한, 음, 작은 종목은 오 퍼센트, 뭐 큰 종목은 뭐 칠 퍼센트, 어, 칠 퍼센트 이상까지도, 예, 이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가 역프리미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이거를 이제 노리고, 어, 풀매수를 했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예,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어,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는 항상 가져가야 된다. 예, 제 뭐 영상 이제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 풀매수하는 경우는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항상 현금, 어, 비중을 적게는 뭐 이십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에서, 어, 많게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오십 퍼센트까지도 항상 가지고 있다. 예, 코인을 들고 간다고 하더라도, 예, 물론 하락장에서는 전체 백 퍼센트 뭐 현금을 가져갈 때가 많죠. 예, 그리고, 어, 매수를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현금을 대략 뭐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항상 가지고 있다. 예, 이, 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예상치 못했던, 예상치 못했던 급락이 발생했을 때, 어, 물을 타서, 물을 타서 손실을 멘징하려는, 예, 어, 멘징하고자 하는, 예, 그런 상황을 대비를 하기 위해서 적어도 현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예, 보유를 항상 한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좀, 음, 만약에 그러지 못, 안, 않고 백 퍼센트 항상 풀매수로 가져간다, 예, 라고 했을 때는, 그럴 때는 어떤, 어, 내가 생각하지 못한 이런 급락이 발생했을 때, 어, 그거를 그대로 그냥 다 맞아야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어느 정도, 예, 보유하는 게 맞다. 예, 저는 그렇게 하고 있다. 예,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뭐 어쨌든, 음, 요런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여기서, 어, 급락해서 패닉셀을 해서, 예, 손실을 보셨다거나, 예, 그런 분들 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 그, 요 부분은 이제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이제 비트코인 달러 차트로 돌아와서, 예, 달러 차트로 돌아와서, 어, 음, 차트 분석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영상들에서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복기를 좀 해보자면, 예, 복기를 좀 해보자면, 먼저 십일월 이십사일, 요때는 이제, 어, 요 하락, 어, 요 하락이 발생하기 전이었죠. 요때 이제 요 캔들이 십일월 이십사일 캔들인데, 이때 이제 말씀드렸던 거는, 어, 비트코인 물량 홀딩해라. 예, 물량 홀딩하면서 조정 시 알트코인 추매하겠다. 예, 조정이 어, 조만간 나올 수 있는데, 예, 비트코인 물량 팔지 않고 홀딩하면서, 예, 왜냐면은 조정이 생각보다 깊지 않을 수 있다. 예, 조정이 생각보다 깊지 않을 수 있다. 상승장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은 홀딩하면서 알트코인 추매하는 형식으로, 예, 대응을 하겠다. 예, 이런 말씀 드렸고요. 그리고 요때도, 요때 이제 말씀드렸던 거는, 음, 지난 영상이죠. 요 이제 하락이 좀 나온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거는, 요 하락은 여기 육십육 케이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으로 본다, 볼 것이다. 예. 그리고, 음, 피보나치 비율을 켜봤을 때, 피보나치 비율을 켜봤을 때 가장 어떤 일반적인 조정의 비율은, 어, 가장 일반적인 조정의 비율은 영 점 삼팔이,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까지의 조정이다. 그렇지만 계속 이제 조정, 어, 말씀드렸던 게, 어, 이론적으로는 뭐 대략 영 점 삼팔이, 예, 여기까지는 적어도 조정을 줄 확률이 높지만 이론적으로는 그렇지만 상승장에서는 그마저도 자리를 안 줄 확률도 있다. 예, 조정이 생각보다 작을 수도 있다. 이 말씀을 여러 번 이제 강조를 드렸죠. 예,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어, 조정이 나올 걸로 생각을 하, 어, 예측을 한다고 하더라도 물량을 팔고 밑에서 다시 잡는, 예, 그런 매매는 하지 않을 것이다. 예, 어, 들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 홀딩하면서 내려갔을 때는 알트코인 추매하는, 예, 형태로 대응을 하겠다. 왜냐하면 조정은 생각보다 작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말씀을, 어, 그런 말, 어, 강조, 그런 말씀을 이제 강조를 좀 해서, 예, 지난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음, 여기, 예, 구십 케이, 구십 점 구 케이, 예, 요 정도까지 조정을 주고 지금 다시 들어올리는, 예, 여기 영 점 삼팔이 비율까지도, 음, 조정을 이제 하지 않고, 예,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는 이제 궁금하실 내용이 여기서 과연 조정이 끝난 거냐, 예, 여기서 조정이 끝났고 지금 여기를 돌파하러 가는 거냐, 예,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이 또 남아 있느냐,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하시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음, 물론 뭐 여기 구십 점 칠 케이 여기서, 음, 조정이 끝났을 수도 있겠죠. 예, 있겠지만, 있겠지만, 아, 여기 육십육 케이부터 올라왔었던 상승에 대한 조정이, 예, 조정이 여기서부터 여기서 끝났다. 혹은, 어, 여기서 끝났다 라고 보기에는 사실 좀, 음, 짧다. 조정이 좀 짧다. 예, 그런 말씀 먼저 드리고요. 자, 여기서 물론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끝났거나 아니면 요런 식으로 에이비씨 형태로 수축형으로, 예, 조정이 종료됐을 확률도 물론 있습니다. 예, 있지만 여전히 지금 조정의 어떤 길이를 봤을 때는 짧다. 예, 짧아도 좀 상당히 짧다. 예, 그런 말씀 먼저 드리고요. 예, 그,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럴 가능성도 있다. 예, 어떤 가능성도 있는지를, 있느냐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 에이파로 조정을 했고, 지금 올라가는 게 비파, 비파로, 어, 조정을 하고 이후에 씨파가 남아있을 수 있다. 이런 식의 어떤 플랫 형태, 예, 플랫 형태의 조정, 예, 이런 식의 조정이 좀 남아있을 수도 있다. 혹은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잘 주는 형태가, 잘 이제 조정 때 많이 주는 형태가 여기 고점을 살짝만 돌파를 시키고, 살짝만 돌파를 시키고 이후에 다시 눌리는 이런 식의 어떤 러닝 플랫 형태, 예, 요 러닝 플랫 형태로, 어, 조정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 상승장에서. 예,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예, 이때는 사실 여기를 이제 돌파를 했을 때, 어, 여기 이제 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여기서 이제 많이 물리겠죠. 예, 개미들이 많이 물릴 수 있다. 요때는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어떤 고점 돌파 매매를 할 때는 돌파, 돌파를 좀 강하게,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는 걸 보고, 어, 들어가줘야 된다. 예.
어, 돌파, 좀 강하게 돌파하는 걸 보고, 어, 돌파, 어, 돌파 매수를 해야 된다. 예, 그렇지 않고 살짝만 올려놓고 거래량 없이 살짝만 올려놓는 움직임은, 예, 이런 식의 어떤, 어, 러닝 플랫을 만드는, 예, 곧 이제 비파 반등일 가능성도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염두를 해서, 예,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뭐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비트는 뭐 이미 충분히 밑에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뭐 돌파 매매를 한다던가, 예, 뭐 그렇진 않을 건데, 혹시나 뭐 그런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 예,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음, 물론 뭐 여기서 그냥 그대로 강하게 돌파해서 간다. 예, 여기서 뭐 A, B, C로 어, 수축형으로 조정이 끝났을 가능성도 물론 있다. 예, 뭐 그런 가능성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어, 비파 반등으로 살짝 넘겨놓고 다시 C, 어, C파로 눌리는 그런 어떤 플랫 형태의 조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살짝만 넘긴다던가 아니면 여기를 뭐 어, 살짝만 찍는다던가 아니면 뭐 지금 상태에서 뭐 눌릴 수도 있겠죠. 예. 아직까지는 뭐 거래량이 지금 붙으면서 여기를 돌파해주는 그런 국면은 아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 예. 예, 어. 그리고 만약 그런 조정이 발생한다라고 했을 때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예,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자면 당연히도, 당연히도 뭐, 음, 기간 조정이기 때문에 기간 조정으로, 어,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간 조정으로 옆으로 미는, 예, 가격 조정을 크게 주지 않는 그런 이제 국면이기 때문에 저는, 어, 지금 들고 있는 물량들 계속 홀딩하면서, 계속 홀딩하면서, 음, 알트코인들을 추매하는 형태로, 예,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겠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비중이, 예, 요때, 요때 이제, 어, 역부가 심하게 발생했을 때, 이때는 제가 풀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는, 그 이후에는 지금, 어, 대략, 어, 비트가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는 비트, 그리고 알트코인이, 어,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현금 이십오 퍼센트, 예, 요렇게 가지고 있다. 요렇게 가지고 있고, 있고요. 예, 만약에 이게 추가적으로 눌린다라고 했을 때는 알트코인들을 더 추매하는 형태로, 예, 그런 형태로 좀 매매를 진행을 해보겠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음, 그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릴 내용이, 어, 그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릴 내용이 dominance를 좀 봐야죠. 예, dominance 요거는 주봉 차트인데, dominance가 지금, 음, 칠십 퍼센트까지, 어, 과거 불장들, 과거 불장들에서는, 불장들은 대략 alt 불장들은, 어, 비트 고점에서 최, 어, dominance는 칠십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시켜놓고 그 이후에, 어, 크게 이제 dominance를 떨어뜨리면서, 음, 알트코인 불장이 왔는데, 지금 현재는, 어, 칠십 퍼센트까지 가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dominance 상승 추세가 지금 꺾이는 모양새다. 예, 지금 아직 뭐 주봉의 십, 이십 이엠에이가 데드 크로스를 하진 않았는데, 어, 바로 지금 들어올려주지 않는다면 이거는 지금 데드 크로스를 확률이 높겠죠. 예.
음, 그래서 지금 이 dominance가 그러면 꺾여서, 꺾여서 알트코인 불장으로 지금 진입을 한 거냐, 진입을 해서 이 dominance가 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쭉 빠지는 형태, 여기서 이렇게 쭉 빠지는, 예, 이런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될 거냐. 어, 그 부분은 아직 확실하지는 않다. 아직 확실하지는 않다. 예, 저는 일단 무슨 생각이 있냐면 비트코인은 아직 상방으로, 예, 상방으로 좀, 어, 자리가 좀 남아있는 상태로 지금 보고 있는데, 예, 남아있는 상태로 보고 있는데, 음, 여기서 지금, 어, 알트 불장을 지금 간다고 했을 때, 간다고 했을 때 과연, 어, 이때나, 어, 이때나 뭐 이때만큼의 어떤, 음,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느냐, 알트코인에 dominance가 지금 칠십 퍼센트까지 가지 못했는데, 예, 그런 부-, 좀 우려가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알트코인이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뭐 이때라든가 뭐 이, 어, 십칠 년이라든가, 예, 그때처럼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최대한 dominance를 올려놓고, 예, 자금이 비트코인에 충분히 많이 들어온 이후에, 그 이후에 사실 알트 불장 가는 게 좋다. 예, 그래야지 alt들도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예, 이제 그래, 그런 관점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음, 어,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불장은, 비트코인 불장은, 어, 역대급 지금 고, 고점을 지금 갱신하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도 그런 어떤, 어, 역대급 불장을 기대를 하고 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dominance를 좀 더 올려줘야 될 텐데, 예, 라는, 어, 그런 생각이 좀 있, 있, 있는 거죠. 예, 그런데 그렇지만 어찌됐건 뭐 매매는, 어, 사-, 상황에 맞춰서, 예, 대응을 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 거고요. 예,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음, dominance가 지금 빠-, 계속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비중을 좀 가져가고 있다. 예, 그래서 비트코인 오십 퍼센트, 예, 알트코인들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예, 어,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은 무조건 지금, 음, 상황에서는 알트코인 불장이 도래를 하면서, 어, 비트코인 dominance가 삼십에서 사십까지 빠질 것이냐, 예, 그 부분을 또 생각을 해보자면, 예, 과거에, 어, 비춰봤을 때도, 비춰봤을 때도 요런, 요런 경우들이 좀 있었죠. 예, dominance가 올라가다가 중간에 한번 꺾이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비트, 비트가 올라가면서, 비트가 올라가면서 dominance를 쭉, 어, 끌어올렸다가 중간에 알트 불장이 한번 오면서, 예, 알, 어, 비트코인이 뭐 횡보하거나 조정하는 동안 알트 불장이 한번 오면서 alt들을 좀 키를 좀 맞춰주는, 예, 비트가 너무 올라가면, 비트가 너무 올라가면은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니까 중간에 키 맞추기를 해주는, 예, 그런 장세들이 있었다. 예, 요때도 있었고, 음, 그리고 음, 이천십칠 년에도 그때도 요때도 요런, 요런, 어, 요런 데 보면은 올라가다가 도미를 한번 떨구고 다시 올라가는, 예, 요런 이제 장세들이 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dominance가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조정 국면에 있기 때문에, 어, 거기서 이제 알트코인들 키 맞추기 하면서 dominance를 한번 뺐다가, 예, 뺐다가 어느 선에서 다시 올라가는 요런 식으로 될 수도 있다. 예, 요런 식으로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
어, 여기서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예, 알트코인 불장이 본격적으로 도래를 하면서 쭉 빠질지 도미넌스가, 아니면은, 어, 알트코인 키 맞추기를 어느 정도 한 다음에, 한 다음에 비트코인 조정이 종료가 되고, 그게 뭐 지금이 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플랫 형태의, 플랫 형태의 조정이 될 수도 있겠죠. 예, 이런 조정을 어디가 됐던 하고 마치고 올라갈 때, 올라갈 때는 다시 도미넌스가, 어, 올라가주는, 예, 형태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지, 그거는 아직 알 수가 없다. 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뭐 어떻게 하느냐. 예, 비트코인, 어, 섞어서 하면 되죠. 예, 비트코인도 가져가고 알트코인도 어느, 가져가면서, 예, 비-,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비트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알트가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현금, 어, 보유가 대략 이십오 퍼센트, 뭐 요런 느낌, 어, 요 정도 느낌으로 지금 가져가고 있다. 예, 요 정도 느낌으로 가져가고 있고, 만약에, 어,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올리면서, 올리면서 쭉, 어, 상승해주는, 예, 그런 모양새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뭐 비트를 뭐 추매를 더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음, 그게 아니라 조정이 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예, 현금 보유 비율을 줄이면서 뭐 알트코인을 좀 더 매수를 한다던가, 예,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겠다. 예, 그리고 뭐 알트코인 매매는, 알트코인 매매는 저도 뭐 여러 가지를 사놨는데, 여러 가지를 사놨는데, 현재 어떻게 하고 있냐면, 어, 펌핑이 온다라고 했을 때, 펌핑이 오는 알트들은, 예, 어느 정도 좀, 어, 펌핑이 충분히 나오고 꺾이는 모습이 좀 보여질 때, 아니, 혹은 조정 구간으로 들어갈 때, 그때 다시, 어, 그때는 그 알트코인들을 팔고 다른 알트코인, 안 간 알트코인들을 산다던가, 예, 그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안 간 알트들은 들고 있는 거는 계속 좀 보유를 하면서, 어, 좀 길게 길게 좀 들고 가보는, 예, 그런 형태로 좀 매매를 하는 게 어떨까, 예, 싶고요. 예, 이런 부분들은 뭐 사실, 어, 길게 알트코인들 길게 들고 가볼지, 아니면은 뭐, 어, 펌핑이 나오면은 좀 팔고 다른 걸로 탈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개인의 어떤, 어, 매매 스타일이라든가, 어, 매매 호흡이라든가, 예, 그런 부분들 영역이기 때문에, 예, 본인들의 어떤 그런 부분들에 맞춰서, 예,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영상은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예, 어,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예, 추가적인 내용들 있으면, 음, 또 녹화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대응하시는데, 어, 좀, 음, 참고가 좀 됐으면 합니다. 예, 이게 지금, 어, 그대로 올라가 줄지, 눌렸다가 가줄지라던가, 그리고 좀 도미넌스도 지금 계속 내려가면서 알트 불장이 지금 오는 건지, 아니면은, 어, 좀 꺾여서 다시 비트가 상승할 때는 다시 올라가 줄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아직 확실하지가 않다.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상황에, 어, 따라서 맞춰서, 어, 대응하는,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오늘 말씀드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좀 대응하시는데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어, 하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도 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